이 문제는 현재 문제를 우리가 an을 3의 k승분의 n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정수의 최대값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보면 1이니까 3의 0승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6이니까 3의 1승이 되면 딱 되는 것이죠. AM이 3이라는 얘기는 그러면 AM이 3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것은 27로 나누어서 정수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27 곱하기 27 곱하기 뒤에 K가 A, B라고 했습니다. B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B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래서 B는 3의 배수가 아닌 수가 되겠죠. 3의 배수가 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최소값이 3이 아니라 더 커질 수 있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게 되면 A의 M은 현재 우리가 3이 되겠고요. A의 2M은 2를 곱해봤자 또 3의 배수가 되는 거 아니죠? 또 3이 되겠고요. A의 3M은 이제 3의 배수가 하나 더 늘어났으니까 이제 4가 되겠죠. A의 4M도 역시 3이 되겠고요. A의 5M도 3이 되겠고, A의 6M도 역시 4가 되겠죠. 이것은 현재 A의 6M이 되겠습니다. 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A의 7M도 역시 3이 되겠고요. A의 8M도 3이 되겠고, 이제 A의 9M은 3의 제곱 곱하기 M이니까 이건 이제 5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현재 A의 9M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A의 우리가 3M은 4, 4M, 6M은 4, 9M은 5가 된 것을 알면 끝나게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다 더하게 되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이제 31이 되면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우리가 31이 되겠습니다.